그것은 메리 이 사람의 첫 번째 영화래. 네, 뭐에? United Artist의 첫 번째 영화래. 맞죠? 이게 뭐 영화인데 어떤 영화회사인데 어떤 영화회사야? 그녀가 도와줬던 영화회사죠. 같이 설립하는 걸. 1919년도에 공동 설립했나봐. 이 영화사 이름이고요. 그것은 뭐에 기초했냐? 오늘 했던 거네. be based on 뭐에 기초하다죠? 뭐에 기초했냐면, 기초하다나 근거는 같은 얘기야.
뭐에 근거하다니.
뭐에 기초하냐면, 인기 있는 아동책에, 네, 기초했던 거죠. 같은 이름에.
같은 의미.
그치? 이 타이틀의 캐릭터, 등장인물인 폴리나라는 사람이, 네, 와서 사는데, 어디서? 뭐와 함께? 차갑고, harsh한, harsh가 뭐죠?
차가웠고 하시?
Harsh? 차갑고 냉혹한 aunt와 함께 사는 거죠. 이 aunt는 우리말로는 고모, 이모, 숙모 다 되기 때문에 그냥 aunt라고 하는 게 좋아요. 누군지 몰라. Aunt와 함께 네, 살게 된 거죠. 그녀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그죠? 유명한 영화인가 보지? 네. 그 다음에 그러나 뭐와 함께 끝없는 낙관주의와 함께 optimism. 그녀는 inspire 영감을 줬는데 모든 사람들의 영감을 줬죠. 그녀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영감을 줬죠. 뭘 하고 영감을 줬어? 볼 것을. 뭘 볼 것을? 밝은 면을 볼 것을. 어떤 것들의 밝은 면을 볼 것 영감을 줬던 거죠. 그치? 그녀는 심지어 뭐하냐면 improve 향상시켰는데 오늘 했던 단어죠.
심지어
이것도 향상시켰는데 삶, 뭐의 삶? 그녀의 엄격한 guardian의 삶도 네, 향상시켰던 거죠. 그죠?
가디언이
Guardian의 후견인, 도와주는 사람. 여기서 아마 aunt 얘기하는 것 같아. 픽포드는 27살이었죠. 그리고 네, 역할했는데 뭐 역할했어? 12살짜리 네, 뭐의 역할했어? Protagonist, 그러니까 protagonist, 주인공의 역할도 했던 거죠. 이제
네.
주인공 역할을 했던 거죠.
27살에 12살이었는데.
네, 27살인데 12살짜리 역할을 했던 거죠. 영화에서 12살인데 실제로는 27살이에요. 되게 동안이었나봐. 그치? 나같이 동안이었던 거죠. 누가 나를 사람들이 28로 보잖아. 알지? 아니야? 집에 가기 싫어?
네, 네.
맞지?
네네네.
다시 하겠습니다. 자, incorrect correct 한 게 뭘까요? 맞는 게?
음,
주인공은 젊고 낙관적인 여배우였다. 젊지, 젊지, 젊지?
네.
젊긴 하지. 근데 애매하다. 냅둬보자. 내 입장에서 젊은데, 27이 젊은지 아닌지 모르겠고, 냅둬볼게. 그 다음에 이 주인공이 바꿨는데 방식을 바꿨죠. 타운이 기능하는, 이건 뭘 안 나오고요. 영화 회사가 rarely 거의 뭐뭐하지 않다고도? 거의 아동의 이야기를 만들지 않았단 말 이건 아니고요. 없고, 스토리는 쓰여졌다. 밝은 소녀에 대해서. 답 이거네?
어,
그지? 근데 A는 왜 안 되지? 27이 그럼 나이가, 아까 이 사람은 이거 좀 애매하다, 이거. 그지? 잘 만든 문제 같아요.
이 사람은 27살이.
27살이 젊다, 젊지 않다 생각했나봐. 맞지? 아무튼.
자, 또 갔어!
베이징.